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얼어 죽어요. 아저씨, 집에 가서 주무셔야죠. 입 돌아가요, 아저씨. 아, 이 아저씨 큰일 났네. 아, 이 아저씨 진짜 상습범이야. 이런 반칙이지. 어디 가려고. <laughs> 반칙이야. 반칙이야, 반칙. 규리씨.
Five, four, three, two, one, go.
혼자 신났어요. 혼자 분유를 먹어본 기분이 어떻습니까, 어린이?
어이구, 넣었다가 빼고.
어구, 아구, 기분이 좋아요. 혼자 젖병을 들고 먹고 있는 규현입니다. 혼자 잘하지요? 처음 하는데도 혼자 잘 들고 먹습니다. 아이고 착하지. 어이구 어이구 배가 고팠나봐요. 다 먹어갑니다.
음.
야무진 규현이는 다시 잡아서 다시 먹습니다. 젖병도 한번 구경했다가 입에도 넣었다가 손잡이도 흔들었다가.
아이고, 잡는 것도.
뻥! 누구지? 응? 요거 누구지? 요거 누구야? 요거 누구야?
응, 창피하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
아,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